히스기야가 성전과 또한 유다, 뭐 북이스라엘까지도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위해서 유월절을 회복시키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삶을 또한 그 어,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의 어, 민족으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고 귀한 사명이겠습니까? 어, 그러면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다면 히스기야의 어, 그 앞날이 대로와 같이 열리고 하느님만 잘 되고 어, 악인들이 없고 뭐 그러면 좋을 텐데, 오늘 삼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열심을 다하는 히스기야, 회복되어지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앗수르가 어, 그 당시 제국입니다. 제국. 앗수르 제국이 어, 히스기야를 공격하러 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어, 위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삼십이 장 <clears throat> 전체를 다 봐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일 절 먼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일 절을 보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라고 말합니다. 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충, 일, 충성된 일을 다 한 후에 어, 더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의 공격을 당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을 다하고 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다, 그럴 때 분명 하나님이 어, 우리의 삶에 복과 은혜를 주시지만 더불어서 악한 마귀들도 우리를 끝까지 무너뜨리기를 위해서 공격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공격에 이 히스기야가 이제 현실적인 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남들이 공격한다는데 그걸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무턱대고 앉아서 기도만 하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것도 해야지만 무턱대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해나가면서 그걸 대비해야 돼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성 밖에 있는 모든 물줄기를 다 막아버립니다. 그 이유가 앗수르 왕이 쳐들어올 때에 물을 못 먹게끔 하려고. 예, 밥은 못 먹어도 물은 먹어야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물을 못 먹게 하려고 그 뭡니까? 어, 그 바깥에 성 밖에 있는 물줄기를 다 어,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무너진 성벽과 망대와 뭐 성벽을 다 재건하고, 특별히 성벽 같은 경우는 한, 어, 한 겹이 있는데 또 한 겹을 또 쌓아가지고 어, 요새화를 어, 시키기 시작하죠. 뭐 창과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이제 임명하고 격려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어, 군대 지휘관들에게 히스기야가 뭐라고 권면하냐면 팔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앗수르는 육신의 팔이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예. 그들은 사람의 힘이고 육신의 힘. 이걸 좀 더 좀 과격하게 얘기하면 어, 마귀의 세력이지만, 그들은 악, 악한 마귀 세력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어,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라고 말합니다. 아, 히스기야가 대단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키고 있다. 거기 사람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지키고 있는 민족이다. 그러니까 안심해라. 어, 하나님이 싸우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니까 어, 음, 힘을 내, 예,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온 백성이 불안에 떨다가 히스기야의 이 격려의 이야기를 듣고 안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앗수르가 이제 공격을 합니다. 하기 직전에 이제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요, 직접 어, 사람을 보내서 어, 어떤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참 이게 이게 뭐라고 하냐면 어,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지금 뭘 믿고 있냐? 지금 너희 예루살렘이 포위가 되어 있는데 너희 그러면 안 된다. 지금 너희가 얘기하는 히스기야의 말, 하나님이 뭐 지켜주신다네, 뭐, 뭐 그런 말 믿으면 안 된다. 너희를 속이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봐라, 앗수르인 우리가 그동안 다른 민족들을 지배하고 그 민족들도 그들이 믿는 신이 있었다. 근데 그들이 믿는 신이 우리 앗수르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러니까 너희들도 상대가 안 될 것이요 라고 협박 같은 걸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의 뭐 성문을 뭐 닫고 성벽을 한 겹을 더하고 또 물도 어 마르게 하고, 이거 히스기야가 당신들을 속여서 당신들을 목말라 죽게 하려는 음모다라고 거짓 정보들을 막 흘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계속 앗수르는 대단하다. 우리는 어 지금까지 여러 민족들을 다스리고 전쟁에서 승리했던 민족이다. 그러니 너희는 히스기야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실 것 같냐? 십오 절을 봐볼까요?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예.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 앗수르입니다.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응. 이제 히스기야의 말 듣고 예루살렘 백성들이 좀 이렇게 안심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앗수르가 사람 보내서 얘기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말하는 거 다 거짓말이라고. 응. 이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줄 것 같냐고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얘기 뭐 여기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도 있지 않습니까? 야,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목사님이 하는 말 그게 다 믿냐? 그게 진짜인 줄 아냐? 기도하면 되는 줄 아냐? 예? 예수 믿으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세상의 방법과 다 사람들이 하는 이 방법을 써야지. 뭐 이거 하나님 믿어봤자 되냐? 야, 목사님은 다 거짓말쟁이요. 저는 그 얘기는 들은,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예. 안 믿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이건 목회자나 히스기야를 비방하고 조롱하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런 얘기 여러분들 안 들으셨습니까? 기도할, 기도해서 될 문제예요, 이게. 어? 이게 되겠어, 그렇게 해서 교회 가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돈이 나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고 그 하나님조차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다라고 우리를 꾀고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속이는 게 아니라 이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네. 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네. 이거 또 잠깐만요. 네. 죄송합니다. 십육 절을 봐야겠네요. 십육 절부터 십육 절을 보니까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계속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의 신이랍니다. 하나님이죠. 하나님도 너희 백성 못 구한다 라고 절망적인 얘기를 예루살렘 사람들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러 하였는데 라고 얘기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십구 절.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의 사람의 신들을, 사람이 만든 신입니다. 우상이 있죠.
비방하듯 하였더라. 하나님을 비방하는 걸 사람이 만든 우상 비방하듯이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이 하나님을 세상의 다른 모든 여러 철학자 또 여러 종교 어? 거기에 비하면서 얼마나 많이 조롱합니까? 아무 힘도 없고 아무 능력이 없다고, 아무 영향력이 없다고 그렇게 수많은 어, 유혹과 속임수의 말들을 우리에게 내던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건 우리 일상 가운데 있는 일입니다. 문제에 부닥쳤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 붙잡으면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비난합니다. 그렇게 해서 먹고 살겠어? 그렇게 해서 처자식 먹여 살릴 수 있겠어? 그렇게 해서 돈 벌 수 있겠어? 그렇게 해서 당신의 삶이 어, 회복되겠어? 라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앗수르뿐만이 아니라 앗수르와 산헤립뿐만 아니라 얼마나 주위에 믿지 않는 자들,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조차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흔들고 있지 않, 어, 흔들, 흔들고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이런 흔들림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냐면, 그래요, 맞아, 해보니까 안 돼. 내가 수십 년 교회 다녀보니까, 음, 또 수십 년 심지어는 목회해보니까 별것 없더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이 어, 뭡니까? 앗수르의 산헤립의 왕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세상의 흐름과 스승의 흔히 순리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또 음, 순리대로 따라간다면서 세상 것에 따라갈 때가 있는 거죠. 근데 히스기야 왕은 틀렸어요. 달랐어요. 또 히스기야 왕 때 함께했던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들은 이 공격과 비방에 이렇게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건 기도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을 때에 수많은 악한 세력들의 공격 가운데에 믿음의 방패로 그걸 막았던 것처럼 그 수많은 여러 가지 조롱과 속임수가 들릴 때에 우리는 기도하면서 믿음의 방패로 그것들을 이겨내야 돼요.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성전에 올라오셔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그거고, 성전에 올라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각자의 처소에서 매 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제도 어떤 원로 목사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예, 참 귀하죠. 원로 귀한 우리 지방의 어른이셨는데 저랑 개인적인 관계도 없는 목사님이신데 은퇴하시고 나서 저의 존재를 아시고 이제 이렇게 가끔씩 연락을 주셔요. 예, 좀 불편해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어른이니까. 저는 어떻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전 막내 목사고 지방에서, 그분은 지방의 어른 원로 목사님이신데 연락 주시면 감사하지만 참 어색하고 그래요.
근데 어제 그 말씀 하셔요. 음, 김 목사 기도해야 돼. 이, 어, 기도해야 한다. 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계속 기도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면서 목사님의 목회 얘기하면서 기도로 이겨냈던 얘기들도 들려주시고, 어, 후배로서 듣고 보면 밤늦게 연락 오셨으니까 아이고 자야 하는디, 아이고 너무 말씀이 기신디 할 수도 있겠지만 기도해야 한다는 얘기를 어, 어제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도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무릎 꿇으셔야 합니다. 예, 말씀, 영상으로도 많은 분 보시는데 각 가정에서라도 어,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대면하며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 역경을, 이 유혹을, 이 마귀의 협박들을 주님 이기게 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믿음의 음, 끈기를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이십일 절을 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자들, 지휘관들을 멸하신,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 히스기야와 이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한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남유다 군대가 전쟁한 게 아니었어요. 손 안 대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장군들을 포함해서 장교들, 사병들 다 죽이고 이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은 막 창피해서 도망갑니다. 근데 그의 신전으로 들어갔을 때에 자기의 아들들이 거기서 그 아버지를 죽입니다. 이게 얼마나 비극입니까? 예. 또 볼까요? 이십이 절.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들을 앗수르로부터 사면으로부터 어, 구원해 주셨습니다. 다른 번역본은 다른 모든 대적들에게서 구출하시고 그들을 사방으로 보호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산헤립이 얘기했던 어, 다른 민족들, 우리 어, 앗수르가 공격했던 모든 민족, 그들이 믿던 다 신들 다 우리에게 어, 어, 점령됐어. 우리가 이겼어 전쟁에서. 이러면 그들은 우상 아닙니까? 귀신들, 사람이 만든 귀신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그들의 신과 다르요.
불교 절에 가서 기도하는 기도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는요, 급이 다른 거예요. 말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응. 뭐 저기 모슬렘에 가서 아랍권 뭐 뭐 뭐 뭐 천주 아무튼 뭐 그 절 뭐 어디 가서 이 기도하는 이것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요, 다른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 볼게요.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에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런 일이 있자 모든 많은 사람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도 선물을 막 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그때부터 모든 나라가 히스기야 왕을 우러러보게 되었다라고 기억을 합니다. 기록을 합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 지금의 고비, 지금의 유혹, 하나님이 가다가 막 위기가 있고 앗수르와 같이 사람들이 막 네가 믿는 하나님이 뭐냐라고 막 조롱하고 비방할 때 이걸 기도로 이겨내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영광 받으심과 동시에 우리 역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주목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유명해진단 말이 아니라, 야, 저 사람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명을 우리 가운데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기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시기를 위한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계획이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히스기야가 온 열방에 더 큰 민족으로 큰 왕으로 높임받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높임받기 위한 건 아니지만 우리에게 막 닥쳐있는 위기와 이 힘듦을 기도로서 이겨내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움 가운데 기대하셔야 합니다. 이야, 하나님이 뭐 어떻게 하시려고 하나? 그래요, 기도하자. 하나님 말씀 붙잡자. 예, 그러면 주님 앞에 나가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려우시죠? 요즘, 요즘 많이 힘드시죠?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려고 믿음의 테스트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을 기도로 말씀으로 이겨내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우리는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한날 이 귀한 말씀 붙잡고, 아이고 예수 믿어봤자 아무 소용없더라, 예수 믿어봤자 이 힘든 건 더하지 덜하지도 않더라, 예, 이런 하소연할 수 있겠지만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끝을 봐야죠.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은혜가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지고 소망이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